아직 유하오 같이 하자고 했던 거 생각이 끝났어. 합시다. 러블리 몬스터 다이소 특집 나랑 나랑 같이. 안녕하세요. 러블리몬스터 플로리스트 비엠입니다. 이번 그로테스크 꽃교실 두 번째 시간은 행잉 플라워 디자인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행잉 플라워 디자인이란 플라워 디자인의 조형물이 공중에 떠 있거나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플라워 디자인인데요. 이번 플라워 디자인은 다이소에서 구매하기 쉽고 저렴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플라워 디자인을 해보는 시간인데요. 누구나 쉽게 포토존을 만들 수 있도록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구입한 소재와 재료를 이용해 만드는 다이소 특집인 만큼 다이소에서 조화를 구입해 보도록 합시다. 판매 중인 가격은 소재 하나당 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의 가격대이고 실제 전문 조화샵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단, 퀄리티는 시중의 상품들보다 살짝 아쉽습니다. 하지만 전문 조화샵이 국내에 많지 않고 시장에 가는 수고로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친구 다이소에서 구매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조화를 구입하기 전 주의사항이 있는데, 저가형 조화의 경우 자연광에 의한 변색과 오염, 변질이 쉬운 소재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폴리에스테르 원단에 플라스틱 질감에 거칠고 섬유가 촘촘하지 않은 정도에 따라서 자연광에 의한 탈색과 변질이 쉽습니다. 고퀄리티의 조화일수록 소재의 재질이 실크에 가깝게 부드럽습니다. 같은 수입 조화일지라도 퀄리티에 따라 가격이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며 재질에 따라 작품의 퀄리티나 내구성에 영향을 주니 유념하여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꼭 비싼 소재만 이용하는 것보다 저렴한 부시나 믹스부케 등 다양한 소재가 섞여 있는 조화 묶음 상품이나 저가형 소재를 작품에 적절히 섞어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화든 생화이던 플라워디자인 전 자신의 디자인 결과물의 형태를 미리 염두에 두고 식물을 구매하는 것이 좋겠죠. 미리 스케치를 해두거나 결과물에 가까운 컨셉 사진을 정해놓고 비교하면서 소재를 구매하는 것이 실수와 비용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다시 디자인으로 돌아가서 제가 구매한 조화는 관엽 오 종, 장미 삼 종, 작약 일 종, 난류 일 종, 수국 일 종입니다. 비용은 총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한 디자인당 소재값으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꼴에 구성이 됩니다. 특히 조화로 디자인을 할 때 이질감을 줄이고 생화처럼 디자인의 퀄리티를 높여 디자인을 하고 싶다면 하나의 꽃만 이용하는 것보다 다양한 소재를 어레인지하는 것이 퀄리티 면이나 이질감을 줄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행잉 플라워디자인에 필요한 도구와 재료를 알려드려야겠죠? 디자인 도구와 소재로는 액자, 니퍼, 스탬플러, 글루건, 낚싯줄, 와이어, 플라롤 테이프 총 칠 종입니다. 흔히 쓰이는 플라워디자인 도구이니 하나쯤 구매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행잉 디자인으로 공중에 매달려 디자인의 인물이 투과되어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사각형 프레임의 디자인이 된 것이기 때문에 프레임과 인물을 감싸듯 하나의 생장점을 가지고 위와 옆으로 뻗어나가는 L자 형태의 화형으로 디자인해 보려 합니다. 기본적인 제작 방법은 스템플러와 지철사를 이용해서 베이스가 될 관엽 소재를 먼저 틀에 고정해 줍니다. 그 후 전체적인 소재 접착면이 되어줄 관엽 소재를 글루로 고정해 줍니다. 베이스 작업이 끝난 후 라인 소재로 화형의 방향과 생장점을 잡아주게 됩니다. 그 후 연결점이 되어줄 포인트 소재를 배열에 맞춰서 고정해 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소재의 꽃 부분을 고정하지 않고 줄기에 고정해 주어야 공간감을 살릴 수 있고 철사가 들어있는 줄기를 구부려서 조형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포인트 소재 연결점 사이사이에 작은 디테일 필러 소재를 넣어줍니다. 중간중간 고사리 소재와 관엽 소재를 넣어 마무리해 줍니다. 완성된 후 각각 소재의 철사를 구부려가며 공간감과 꽃의 화각을 조정해주면 최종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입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흔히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소재를 이용해 조화 인테리어와 셀프웨딩 포토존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쉬운 접근성을 강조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플라워디자인에 대해서 혹은 가드닝에 관해 궁금하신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